응? 까꿍, 까꿍, 까꿍. 한이야, 까꿍. 한이야, 까꿍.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달팽이가 여기에 숨어있네요. 팽이 팽이 달팽이. 오, 팽이 팽이 달팽이. 어이구 신기해라. 우리 팽이랑 인사해볼까? 팽이야 안녕. 까꿍 까꿍. 안녕하세요. 저는 팽이팽이에요. <laughs> 팽이팽이에요. 안녕하세요. 까꿍 까꿍. 헤이 좋아. 까꿍. 아, 어디 가요? 아이고 잡았다. 어디 갔어요? 저는 여기에 마우이도 놀러 왔어요. 여기 마우이 털이 여기 하얗게 있지요? 마우이 안녕. 마우이. <laughs> 마우이. 마우이도 왔어. 마우이도 왔어요. 마우이, 요거는 한이 인형이에요. 이걸 내리면 까꿍! 마우이다! 마우이가 여기 숨어 있었네. 다시 까꿍! 마우이 안녕! 마우이 안녕! 우와, 마우이다, 이하나. 어. 까꿍! 안녕. 나는 마우이 반가워. 나는 마우이 반가워. 안녕. 이한이가 만져보고 싶으라. 만져보고 싶으라. 어떻게 했어요? 요렇게 지퍼를 지퍼 내려볼까요? 내려볼까요? 어이치 잘해라. 어이치 잘해라. 지퍼를 지퍼를 내려볼까요? 어이치. 어이 재밌어라. 어이치. 아이고 카메라도 만져보고. 마이 까꿍. 한 번 더 지퍼 내려볼까요? 지퍼 내려볼까요? 어이치 좋아라. 지퍼 내려볼까요? 아이치 잘해. 어이차. 지퍼 내렸다. 마이 어디 갔나? 마이 까꿍. 마이 까꿍. 마이 어디 갔나?
내려주세요. 아이고, 여기 있어라, 마위가. 안녕하세요. 지퍼를 닫아주세요. 지퍼를 닫아주세요. 옳지, 잘해라. 한 번 더. 한 번 더. 이하나, 한 번 더 해주세요. 랄랄랄랄라. 랄랄랄라. 저쪽 벽지도 만져보고 지퍼도 내려보고, 아이고 잘했어. 지퍼도 내려보고, 아이고 잘했어라. 이쪽도. 알겠지? 어, 알지? 어, 어, 내려라. 까꿍. 이하나, 마이 까꿍. 마이 까꿍 까꿍. 마이 까꿍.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하나, 여기 마위가 숨어 있었네. 마위가 숨어 있었네. 마위 빠빠 할 거야. 마위 빠빠. 마위 빠빠. 마위 안녕. 마위 안녕. 마위 안녕히 가세요. 네. 어, 안녕. 어.